해킹을 배우면 어려워요. 저도 지금 배우는 입장인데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흥미를 가지고 조금 더, 그러니까 나쁜 쪽의 해킹은 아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해킹을 쉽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지 지금 어린 꿈나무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이 질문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찬암 씨 먼저 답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게 옳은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초등학생 때 공부를 처음에 시작하면서 해커에 대해서 이미지를 딱 떠올렸었어요. 그러니까 해커들은 뭐 원하는 사람의 컴퓨터는 다 침투할 수 있고 그리고 멋있고 그리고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나도 그런 것들을 배워서 뭔가 불법적이나 불법적이지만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으로 엄청난 멀 수도 있는 미래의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지금 공부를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당장 공부를 그냥 시작하면 어려운데 이렇게 미래 어떤 이상적인 목표를 세워두고 아 이렇게 돼야지 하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조금 지루할지라도 열심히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되면은 뭔가 경쟁의식도 생기고 뭐 대회하다 보면 그런 것도 생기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공부를 하면서도 뭐 배움의 기쁨 그런 것들도 생기면서 이게 나중에는 실제 해킹이란 분야 자체에 재미를 붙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수님께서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아, 저는 <clears throat> 참고 삼아서 제가 어, 사실은 이제 아, 이 해킹, 소위 말해서 이런 그 관련된 기술을 연구하기 시작한 것은 아, 조금 이렇게 fancy한 생각은 못했고요. 사실은 저희 때는 억울하지 않기 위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시스템 관리를 했었거든요. 이 공통적으로 지금 그때는 컴퓨터가 많지 않아, 충분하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시스템 관리 거기에 이제 데이터도 숙제도 있고 연구 실험 결과도 있고 다 있었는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싹 사라집니다. 누가 와서 다 지, 아, 지워버리고 어, 한 사건들이 발생을 하면 왜 그랬는지, 어떤 문제에 의해서 이랬고 무슨 취약점으로 들어왔는지를 알, 알아야지 다음번에는 다시 설치를 해서 막아놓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선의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해야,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런 걸 좀.
네, 박찬암 씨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찬암 씨가 생각했을 때 본인의 실력이 지금 국내 현존하는 국내 활동 중인 해커들 중에서 솔직히 나는 몇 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예, 이게 보니까 아까 보니까 당연히 일 등이라고 할 것 같긴 한데, 예.
그 예전에는 적어도 제 분야에 있어서는 제가 최고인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생각이 바뀌었는데 일단 확실한 건 저는 해킹 테크니컬적인 부분에 있어서 최고는 아니에요. 뭐 순위권에 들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저희 팀 사람들이 어, 저는 최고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희 팀에서 어, 해킹 대회를 나가서 국내는 일단 다 작년에 다 쓸고, 그다음에 해외도 그렇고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라든지 아니면 자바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한 많은 zero-day를 찾았고, 그리고 뭐 그 금융보안 공모전에 우승하고 뭐 이런 것들 다 봤을 때 저희 팀 사람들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내서 데프콘에서도 아시아 최고 성적, 좋은 성적도 내고 그렇게 했었고요. 근데 저는 끝난 것 같아요, 이미. 한물 <laughs> 대신에 기술, 꼭 해킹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기술 뭐 generalist도 있고 그 스페셜리스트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교수님처럼 이런 가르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거고, 여러 가지 포지션이 있으니까 또 저도 저만의 또 포지션을 찾아서 뭔가를 해보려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교수님 혹시 여자도 해킹 하시나요?
아, 굉장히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죠? 아, 일단은 어, 해킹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어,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어떤 어, 시스템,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하죠. 시스템이 동작을 하는 거로부터 어떤 취약점을 발견을 하고 거기에서부터 어, 오용되는 혹은 시스템 권한을 획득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시스템 보호 기술을 확보한다든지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목, 그 대상이 저는 이제 예, 컴퓨터 시스템인데 거기서 예를 들어서 <laughs> 사실은요.
네. 그래서 여자도 해킹 하시나요? <laughs>
아, 일단은 사실은 그 같은 원리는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들에서 예, 원리는 한 길로 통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고 보자. 아,
역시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드셔서 바로 실시간 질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중간에 이제 도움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토리가 떨어집니다. 자, 이 문제입니다. 혼자서 인공위성 해킹이 가능한가요? 밑에다 다른 분이 또 그 추가로 코멘트를 달았습니다. 아, 이 질문에 동감한다. <laughs> 두 분이 질문한 내용입니다.
아, 그 부분은 어, 약간 진지한 답변이 돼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인공위성 같은 경우는 어, 모든 것들은 이제 환경만 갖추어지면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인공위성에서 커넥션을, 커넥션이 이루어져서 접근이 가능하면은 그런 환경만 구축이 되어 있으면 어, 해킹을 시도하는 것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고 보이고요. 특히나 그 인공위성처럼 아주 단순하고 어, 일종의 좀 원시적인 그런 시스템일수록 그만큼 보안이나 이런 것들도 더 확립이 안 되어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접근이 가능하면 그만큼 해킹도 쉽다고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음, 제대로 된 해킹을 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나요?
네, 그게 보통 십 년 법칙이라고 일본의 어떤 학자가 말했다고 그러던데 만 시간인가? 그게 특정 분야에서 만 시간을 투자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고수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네, 맞아요. 학문의 즐거움이라는 책이었던 것 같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제 책을 잘 안 읽지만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네, 근데 거기서 이제 본 것처럼 저도 언제 해킹을 생-, 시작을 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열두 살 때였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시작을 해서 뭔가 큰 상을 받았던 때, 그러니까 뭐 국제대회나 이런 곳에서 큰 상을 받았던 때가 스물한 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약 십 년 정도. 그래서 보통 십 년 정도를 하면은 뛰어나게 되는 것 같고요. 그것 이외에도 뭐 진짜 그 분야에 미치고 그 분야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더 빠른 시간에 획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그냥 즐기는, 막 열심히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심심하면은 하고 이런 즐기는 스타일이라서 네, 한 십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도 그 부분에 굉장히 동의를 하는데요. 어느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아, 되려고 하면 한, 아, 하루에 세 시간씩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이면 대략적으로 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십 년 정도로 생각하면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그 일에 이렇게 관심을 가진다고 하면 십 년이 지나면 아, 모두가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통 질문 나왔습니다. 예, 교수님부터 질문 드리겠습니다. 해커로서 좋은 점 한 가지와 나쁜 점 한 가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좋았던 점, 좋은 점.
일단은, 아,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 계속 이 분야의 일을 하면서 굉장히 제가 아, 유니크한 경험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도 이제 정부 자문 사업을 통해서 필리핀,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미얀마, 아, 코스타리카를 도움을 주거든요. 일 년에 한국 정부에서 이렇게 나라들을 도와달라고 하면, 그럼 각 나라에 가면 최고의 아, 국빈 대우를 받아가면서 그 나라에 자문을 해줍니다. 조직이나 법제도에 관련한 자문도 해주고 대우도 받으면서 그 문화와 사람들의 상황들을 아, 속속들이 또 알게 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저 스스로에게도 많은 것들을 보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면이 있어서 굉장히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참, 아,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요.
나쁜 점 한 가지.
나쁜 점은 가끔은 예를 들면은 어, 네가 해킹했지. 무슨 사건이 나왔는데 이게 관련된 일들이 들어오면 네가 해킹해가지고 혹은 니네 연구비 떨어져가지고 해킹한 거 아니면 이런 어떤 오해 아닌 오해? 아니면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뭐, 뭐 이런, 이런 것들. 그리고 어느 경우는 이제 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교수님들이 노트북을 자주 가져오시는 경우가 있어서 <laughs> 그거 치료해달라고 하면은 난감합니다. 이게 <laughs> 제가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 컴퓨터는 제가 전공한 컴퓨터가 아닙니다.
아니, 그 얘기 브랜드를 대면서 이 브랜드는 아니에요.
아.
다른 브랜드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찬암 씨께 질문 드릴게요. 해커로서 좋은 점 한 가지, 나쁜 점 한 가지.
어, 저는 약간 준비를 해왔는데 그 예전에 산업혁명, 뭐 농업, 농업혁명 이런 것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정보화 혁명이잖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은 그 관상 영화 보시면은 마지막에 송강호가 그 파도가 아니라 바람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개인이 아무리 그 뜻이 제가 해석했을 때는 아무리 개인이 뛰어나도 이 흐름을 역행할 수 없다. 뭐 흐름에 따라가는 사람이 결국은 뭐 좋다. 뭐 이런 비슷한 개념인데 저는 제가 아까도 뭐 아이큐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는데 이런 정보화 혁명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 되는 해킹이라는 분야의 흐름을 엄청 잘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그런 공부를 하고 계시고 그런 분야에 계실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시장 흐름이나 아니면은 뭐 그 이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흐름을 잘 타가지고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그 나쁜 점은 보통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아니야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재밌어서 아니면 뭔가 사명감, 뭔가 책임감 이런 것들로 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 필드나 현장에 나가서 보게 되면 그렇게 그만큼의 대우 아니면은 어, 대접 이런 것들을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 아 극진하게 대접한다 이런 것들이 굳이 아니라도 어, 그 기본 이하로 그냥 일용직 노동자처럼 대우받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게 어떤 분야든 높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은 어, 뭐 물론 대우를 잘 받겠지만 평균적인 레벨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런 거에 이루어져야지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좋은 거거든요. 그 분야가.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네, 좋아졌으면 좋겠어요.